포르쉐, 포르쉐는 독일의 고급 자동차 제조업체로 스포츠카와 고성능 차량으로 유명합니다. 포르쉐의 역사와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역사. 설립과 초기 역사 1931 1948. 포르쉐는 1931년 페르디난트 포르쉐 퍼디난트 포르쉐에 의해 설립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자동차 개발 컨설팅 회사로 시작했으며 다양한 자동차 제조업체를 위한 설계를 진행했습니다. 1938년 최초의 포르쉐 모델인 포르쉐 64가 출시되었습니다. 이 모델은 폭스바겐 비틀의 기반 위에 설계되었습니다. 전후시대 1948-60 제2차 세계대전 후 포르쉐는 1948년에 포르쉐 356을 출시하여 본격적으로 자동차 생산에 나섰습니다. 이 모델은 경량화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인기를 얻었습니다. 1960년대에는 356의 후속 모델인 921이 출시되었습니다. 912는 포르쉐의 상징적인 모델로 자리 잡게 되며 오늘날까지도 생산되고 있습니다. 성장과 확장, 1970, 1990, 1970년대와 1980년대에는 포르쉐가 다양한 모델을 출시하며 스포츠카 시장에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927, 924, 9228 등의 모델이 있습니다. V1 시리즈는 여러 세대를 거치며 지속적으로 발전하였고 레이싱에서도 성공적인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현대시대 1990 현재 1990년대에는 SUV 시장에 진출하여 포르쉐 카이엔, 사이엔을 출시하였고 이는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후 마칸, 마찬과 같은 추가 모델도 출시되었습니다. 전기차 시장에도 진출하여 2020년에는 포르쉐 타이칸, 테이칸을 출시했습니다. 이는 포르쉐의 전통적인 스포츠카의 성능을 전기차로 구현한 모델입니다. 특징 디자인. 포르쉐의 디자인은 독특한 곡선과 스포티한 실루엣이 특징입니다. 911의 경우 클래식한 디자인 요소와 현대적인 기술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성능. 포르쉐는 고성능 엔진과 정밀한 서스펜션 시스템을 통해 뛰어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911는 후방 엔진 배치로 인해 독특한 핸들링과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기술. 포르쉐는 최신 자동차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합니다. 예를 들어 능동형 서스펜션 관리, PASM, 포르쉐 Torque Vectoring PTV 등 다양한 기술이 적용되어 주행 안정성과 성능을 높이고 있습니다. 레이싱 전통. 포르쉐는 레이싱에서의 전통이 깊습니다. 르망 24시, F1, WEC 등 다양한 모터스포츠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여러 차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전리.
브랜드 이미지. 포르쉐는 고급스러움과 성능을 동시에 갖춘 브랜드로 전 세계적으로 충성도 높은 고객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포츠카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포르쉐는 그 역사와 전통을 바탕으로 지금까지도 혁신적인 모델을 출시하며 자동차 산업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